머슬맥티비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벤치프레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벤치프레스를 하면 어떻게 보면 내 몸의 불균형이 더 심해진다는 얘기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벤치프레스를 하게 되면은 불균형이 심해지는 이유가 뭐냐면, 우리가 헬스장에 가면 주변에 거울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스쿼트를 하든 뭘 하든 항상 거울을 보면서 내 몸의 중심을 맞추고 일어났을 때 바가 틀어졌는지 이렇게 됐는지 이걸 맞추면서 거울을 보면서 운동을 하곤 하죠. 바벨 컬에도 그렇고. 근데 벤치프레스의 경우는 바닥에 눕기 때문에 어, 천장을 보고 운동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내가 이게 틀어진 거 이런 걸 전혀 못 느낍니다. 그래서 주변에 운동하시는 분들, 벤치프레스 하시는 분들 보면은 바가 이렇게 틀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벤치프레스는 불균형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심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그런 운동이기는 해요, 사실. 그러면 벤치프레스를 어떻게 균형적으로 할 수 있느냐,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벤치프레스를 발을 뽑아볼게요. 발을 뽑아놓고 어, 불균형을 볼 때는 두 가지입니다. 바가 이렇게 되는 거 첫 번째, 그죠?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. 이 두 가지가 다 올 수도 있겠죠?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균형을 맞추는지 보시면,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벤치프레스를 이 rack에 딱 중간에 맞추시는 거예요. 딱 중간에 맞추시고 이 바의 중심에 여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표시가 안 돼 있으면 체크를 본인이 하셔야 돼요. 체크를 본인이 하셔서 이 바의 중심에 딱 맞추시는 거예요. 그리고 얘를 뽑습니다. 이 rack의 중심에 딱 올 수 있게 맞추시는 거예요. 근데 얘가 첫 번째처럼 기울어지면 중심이 밖으로 빠집니다. 그러면 이것만 중심으로 맞추시면 되죠. 이 rack의 중심에 맞추시고, 두 번째 이렇게 기우는 거 있죠. 이렇게 기우는 거는 위에 보면 이렇게 선들이 있어요. 그래서 옆선과는 수직으로 맞추시면 되고, 이 봉과 수직으로 맞추시면 되고, 이 윗선하고는 수평으로 맞추시면 돼요. 여기가 가운데고, 그리고 옆에 선들이 있죠. 보시면 이 선과 이 봉이 수직이 될 수 있게, 그리고 여기 이게 있죠. 얘랑 이 봉이 수평이 될 수 있게 그렇게 딱 맞추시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틀어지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얘는 딱 수직으로 맞춰놓고, 그리고 위에랑 수평으로 맞춰놓고, 그리고 이거를 중심에 딱 가운데로 올 수 있게 맞춰놓고 나면 이게 중심이에요. 이 내 시야 안에서 이 전체를 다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운동을 하시는데 밀어, 내렸다가 밀었을 때, 내렸다가 밀었을 때 뻥 날리게 되면 이렇게 내 힘에 따라서도 틀어지게 돼요. 내 몸의 불균, 힘의 불균형에 의해서 다 맞춰놓고도 내렸다가 살짝 멈춰서 그대로 밀었을 때 딱 중심이 맞을 수 있게, 내렸다가 밀었을 때 살짝 틀어지면 다시 살짝 맞춰놓고 일로 갈 수 있게, 내렸다가 다시 일로 갈 수 있게 맞춰주셔야 돼요. 그래서 벤치프레스 중심을 맞추고 그 다음에 봉의 중심을 맞춥니다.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뽑은 상태에서 이 rack의 중심에 이 바의 중심이 올 수 있게, 그리고 이 봉이 옆선과 옆선과 수직, 그리고 윗선과 수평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에서 내렸다가 올린 상태에서 중심을 맞추고 맞춘 상태에서 다시 내리셔야 돼요. 만약에 밀었을 때 틀어지셨으면은 다시 맞춘 상태에서 내리셔야 돼요. 그게 아니라 밀었다가 틀어졌는데 또 내리고 다시 밀었다 또 내리고 이런 식으로 되면 계속 불균형이 심해져요. 그러면 밀어서 살짝 틀리더라도 다시 맞추고 내리고, 다시 밀어서 틀려도 살짝 맞춰놓고 내리고, 이런 식으로 계속 균형적으로 맞출 수 있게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찍어봅시다. 여기서 찍을까? 머슬맥티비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뭐 찍으려고 그랬지 내가?